네, 안녕하세요. 루카스 심장지구입니다. 여기 뒤에 보시는 곳은 이제 말레이시아의 왓슨스거든요. 제가 왓슨스에 좀 일이 있어서 오게 됐는데 안에서 어떤 것들을 살 수 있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는 KLCC에 있는 왓슨스입니다. 네, 왓슨스에 올 일이 있어요. 여행을 하다 보면. 네, 여기는 스리아 KLCC 안에 있는 3층 레벨 3에 있는 왓슨스에 있습니다. 뭐 맨 끝쪽에 있는데요. 여행 중에 보면은 아이와 함께 했을 때 혹은 본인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. 기침이나 콧물 같은 간단한 증상인데 그게 쉽게 떨어지지 않아서 신경 쓰일 때, 더구나 우리가 이제 최근까지도 코로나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거에 예민하잖아요. 그럴 때 이제 이런 간단한 일반 감기약을 구할 때가 있습니다. 왓슨스에 그런 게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저는 좀 아이가 약간 기침 기운이 있어가지고 여기 우드라는 이걸 많이 쓴다고 합니다. 가격도 저렴한 편이에요. 지금 이게 20% 할인해서 7링깃인데 뭐 9, 10 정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돈으로 하면 한 3,000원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약이기 때문에 쉽게 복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이거 가장 많이 추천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일단은 처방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여행 중에는 그냥 안 아픈 게 제일인 것 같긴 해요. 네. 여기 왓슨스에는 또 뭐 이렇게 바르는 약이나 파스, 뭐 영양제까지는 살 필요 없겠지만은 밴드 같은 거 이런 것도 팔기 때문에 뭐 체온계라든지 이런 것들 좀 필요할 때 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필요한 약이 있을 것 같은데, 네, 이런 소화제 같은 것도 팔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열이 났을 때 붙이는 쿨피버 같은 패치들도 팔고 있습니다. 뭐 한국에 있는 왓슨스하고 비슷한 느낌이니까요. 말레이시아 여행하실 때 혹시 약이 필요하시면 병원 처방 받기는 어려우니까 이런 일반 약품은, 상비약들은 왓슨스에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말레이시아 한달살이 팁 중에 하나로 이렇게 약을 어떻게 구하는지 같이 살펴봤습니다. 기관지 확장제도 있어가지고 이것도 친절하게 한글로 표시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. 왓슨스에서 나오는 길에 보니까 가디언이라는 이름의 또 왓슨스와 비슷한 그런 가게가 있네요. 상점이 있네요. 이런 가게 뭐라고 하죠? 하여튼 뭐 여성용품도 팔고 뭐 뷰티용품도 팔고 약품도 팔고 간단한 간식도 파는 이런 가게가 왓슨스 외에도 이제 가디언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옆에 보면 약국도 겸하고 있는 거 볼 수 있죠. 네. Pharmacy. 그래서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여기 왓슨스 들어오기 전에 여기 지나쳤었는데 못 봤네요. <laughs> 여기 먼저 들어가 볼걸. 하여튼 좋은 체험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